여기는 지금 고성 왕곡마을입니다. 왕곡마을 안내가 지금 안내 표시판이 되어 있고요. 이번에 비에 주차장 있는데도 많이 천하대장군이, 왕곡마을 대장군이 이렇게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 이쪽에도 좀 많이 망가졌네요. 일단 옆으로 한번
걸어서 가야 되나 봐.
그때 우리 갔을 때는 차로 갔었는데.
오늘 가봐?
옛날엔 차로 갔었어.
응. 화장실 길이 좁다. 뭔지 모르게. 걸어서 가야지.
그때 걸어가지 않고 차 타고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. 이 위로 올라가 볼까요? 여기는 더 가파르네요. 양근 함씨 4세 5 효자각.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 한과집도 있고요. 요 입구만 올라가 볼까요? 네. 예, 여기가 효자각입니다. 효자각까지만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가 효자각입니다. 양근 함씨 효자각. 예, 대나무가 옆에 이렇게 쭉 있고요.